다음은 자유한국당 비례대표 출신 신보라 의원 질의하십시오.
네, 자유한국당의 신보라 의원입니다. 우선 도덕성, 자질, 전문성 문제로 낙마하게 된 조대엽 후보자 이후에 새롭게 고용노동부장관 후보자로 내정되셨기 때문에 막중한 책임감을 더 느끼시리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 인사청문회에서 국무위원으로서의 자질, 도덕성, 능력 등이 충분히 검증되기를 희망하겠습니다. 어제 실시간 검색어에 오르실 만큼 이슈가 되셨는데요, 후보자님. 후보자의 인턴 외 취업 경험 없는 35세 딸, 오피스텔 등 2억 5,500만 원 재산, 딸이 용돈과 아르바이트로 모은 돈이라는 기사 내용이 화제가 됐습니다. 저도 자녀분과 같은 청년 세대 또래로서 좀 놀라운 내용이었는데 이 기사를 본 많은 청년들도 이런 알바라면 나도 하겠다라며 공분을 좀 사기도 했습니다. 사실관계 확인이 필요한 측면도 있고 좀 해명이 매끄럽지 않아서 논란을 스스로 자초한 측면도 전 있다고 봅니다. 이 내용의 검증을 위해서 몇 가지 좀 질의를 드리겠습니다. 아이고. 네, 인사청문 자료 제출한 내용에 따르면 30대 중반인 후보자의 자녀는 현금 자산, 예금, 차량, 오피스텔 등으로 2억 5,500여만 원의 재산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이 중 예금 자산이 1억 9,200여만 원에 달합니다. 2007년에 4,600만 원이던 예금이 10년 사이에 1억 5,400만 원 이상이 증가를 했습니다. 10년 기간 동안의 제출 자료를 확인해 봤을 때는 자녀는 6개월간의 국회 인턴 경력을 제외하고는 근로소득이나 기타 소득은 없는 것으로 파악이 됐고 동 10년 기간 동안에는 석사와 박사학위를 따는 수학 생활을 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일정한 소득 없이 어떻게 현금 자산이 이렇게 증가할 수 있었는가 하는 합리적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는데요. 본 의원이 이와 관련한 자료 제출을 요구했으나 사생활 보호와 개인정보 보호를 이유로 관련 자료들 제출을 거부했습니다. 그래서 몇 가지 사실 확인조차 잘 되지가 않는데요. 그래서 좀 여쭈고 싶은 것이 후보자의 자녀가 이 기간 동안에 일정한 근로소득을 가진 직장을 다닌 적이 있는지에 대한 부분하고요. 그다음에 자녀의 재산 형성 과정에 대해서 딸의 용돈과 아르바이트로 모은 돈, 그리고 자녀의 재산 중 일부 예금 등이 어렸을 때부터 용돈 등으로 오랜 기간에 걸쳐 형성됐다라는 답변이 있었습니다. 이 부분이 국민 눈높이에 맞춰 봤을 때는 상식적으로 납득이 어려운 해명인데요. 어떻게 10년 기간 동안 근로소득이나 일정한 소득 없이 1억 5천만 원 이상의 예금 자산이 증가할 수 있었느냐. 이것이 용돈과 알바라는 내용으로는 절대 설명이 되지 않고 사실상 자녀의 재산 형성에 후보자의 증여가 큰 역할을 했다고밖에 보여지지 않는데 이에 대해서 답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먼저 위원님께서 얘기해 주신 거에 대해서 매우 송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.
저도 이번 청문회를 준비하는 과정에 그 35년이 됐든 30년이 됐든 장기적으로 모았어도 1억이 넘으면 증여세가 발생한다는 이번 기회에 알았습니다. 좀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대학교 박사과정을 하면서 4년간 연구조교를 해서 2천만 원의 학교에서 연구비, 조교 연구비를 받았습니다. 강의도 하고. 그래서 그 자료는 나중에 제가 위원님께서 원하시면 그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먼저 재산 형성을 하게 된 거에 대해서 좀 간단히 말씀드리면 의원님께서 1억 9천에 대해서 아까 인턴하고 학교 조교 장학금 하면 한 2,500만 원을 본인이 수입을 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얘가 그 금년에 박사과정까지 마쳐서 지금 미국에 공부하러 가 있습니다. 그래서 거기에 그 유학 경비와 생활비가 이제 9월 학기가 시작되기 때문에 그 부분의 잔고가 한 4,700만 원 정도가 남아 있습니다. 미국은 아파트를 구하게 되면 일정 금액을 보증금으로 내게 돼 있는데 연간 10만 불까지는 이 그 외환관리법이나 이런 거에 관계없는데 그 4,700만 원이 그렇게 들어 있습니다. 그래서 1억 9천에서 그 말씀을 드리면 한 7, 8천만 원은 그런 용도가 됐고요. 또 그 송구스럽게 생각하는데 그 제 원래 가족이 5녀 1남입니다. 저희 집안이. 그리고 저는 딸이 하나다 보니까, 그리고 남편 집은 또 5남매입니다. 다 합하면 집안이 모이면 한 20명이 넘다 보니까 네, 죄송합니다.
답변을 좀 핵심적으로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
예.
네.
그래서 애가 하나다 보니까 설날이나 명절 되면 한 200, 300만 원씩 월급, 아니, 세뱃돈을 받고 그러면 얘는 그 돈을 다 모아서 이번에 보니까 통장이 18개 됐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는다는 걸 제가 말씀드리고요. 제가 이번에 청문회를 하면서, 의원님 죄송합니다.
그
청문회를 하면서 작년에 얘 그 명의로 오피스텔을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. 당시에 이제 남편이 교육기관에 있는데 남편이 정년 2년이 남아있고 얘도 금년에 박사학위를 마치니까 집에 책을 감당할 수가 없어서 딸 명의로 오피스텔을 구입을 하면서 제가 법무사하고 회계사 자문을 받았습니다.
오피스텔 관련 건은 제가 추가로 좀 질의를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
아까 그러면 인턴과 그 연구조교로 수입이 있었다고 하셨는데 인턴 조교를 하셨으면 아마 기타 소득에 분명히 잡혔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.
장학금으로 나왔기 때문에 기타 소득에는 안 들어갑니다.
그다음에 그리고 뭐 사실상 뭐 한 3천 정도 된다고 하셨지만 실제 자녀가 신용카드와 직불카드, 현금 영수증을 쓴 내역을 보면 2013년부터 2016년 기간 동안 한 해 평균 2천만 원 이상을 소비를 했습니다. 그러면 그 수익이 발생했더라도 그건 소비로 다 직결이 됐을 겁니다. 그러면 유일하게 현금 자산이 1억 5천만 원 이상이 증가한 거는 또 이렇게 잘 해명이 되질 않는 것입니다.
그 부분에 대해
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증여 여부에 대해 솔직하게 인정을 하시는 게 적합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
네, 의원님 질문에 솔직히 답변 드리겠습니다. 제가 그 20살부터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까 시어머니를 모시고 있었습니다. 연세가 많으신데. 그래서 그 살림을 우리 애가 도맡아서 했습니다. 20살 되던 해에. 그래서 내 흔차를 주면서 집에 내역을 보시면은 이제 걔가 공개를 안 해줘서 저도 파악은 못 하는데 코스트코, 홈플러스, 집안 살림을 다 얘가 그 제 그 부모 그 가족 카드로 삼성입니다. 부모 가족 카드로 장을 다 보고 지금도 살림을 가기 전까지 걔가 살림을 도맡아서 시장을 받기 때문에 지 그 신용카드가 한 달 우리 생활비에 그 식품 구입한 그걸로 말씀을 드리면은 되겠습니다. 나중에 다시 답변하겠습니다.
네, 신보라 의원 수고하셨습니다.